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대우조선해양 되겠고요. 코드번호 042660 되겠습니다. 오늘 1월 6일 오전 10시 41분 지나고 있는데요. 좀 날씨가 많이 춥네요, 여러분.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눈 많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좀 운전보다는 좀 대중교통 좀 이용하셔가지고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빙판길도 조심하시고. 자, 대우조선해양 계속해서 꾸준히 말씀드리는 종목이죠. 대우조선해양 다들 제가 계속해서 좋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수익권이실 거예요. 제 말 듣고 만약에 매수를 하셨거나 아니면 기존 뭐 주주분들도 지금 빠짐과 동시에 다시 상승 계곡 만들면서 좀 올라주고 있는데, 삼성중공업보다는 조금 안 좋은 그림인 것 같아요. 안 좋은 그림이라기보단 뭐랄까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빠졌던 거는 뭐 수주가 들어오든 뭐든 뭐 코로나 관련도 있었고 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현대중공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는 상승 호재가 좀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인수가 이제 거의 뭐 가닥이 다 잡혀가니까 뭐 갑자기 인수를 안 한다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뭐 특별히 무너지지 않는 한. 자, 지금 계속해서 제가 산업 분야까지 이야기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 좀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차트부터 보자면, 자, 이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 좀 장이 약간 빠지는 형세가 있어요. 그래서 대우조선해양도 그렇고 삼성중공업도 그렇고 상승 이후에 조금 빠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대우조선해양은 지금 삼성중공업보다는 예상 수주율은 좀 더 높은 편이에요. 그거는 좀 청신호인데, 대우조선해양은 너무 큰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왜냐하면 공적자금이 투입돼가지고 회사를 살리려고 했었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말 많은 구조조정이 있었고, 대우조선해양과 관련된 회사들이 다 줄도산을 했어요. 근데 요번에 수주가 좀 많이 터지면서 향후 한 5년간은 다시금 그 우리나라 LNG선이 많은 주목을 받을 거다라는 시장의 분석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 이유 자체가 중국에서 기술 유출이 많이 됐었지만 배를 만드는 기술 자체가 저희가 워낙 좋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똑같은 차를 만들어도 우리 뭐 독일 차를 좀 최고로 치잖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 거죠. 우리나라의 배 건조 기술이 다른 나라들보다 굉장히 reasonable price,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왜냐하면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보통 한 1조를 부르면 한 9천 정도 해줘요. 혹은 9,500. 그러니까 발주사 입장에서 얼마나 thank you겠어요. 야, 얘 우리 저 맡기니까 일도 잘하고 말이야. 가격도 싸게 해주고 그런 좀 가격 경쟁력도 사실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근데 뭐 중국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중국은 뭐 인건비가 싸니까 이거 뭐 아예 비할 바는 아닌데, 어쨌든 그래도 진짜 싼 싸구려를 사느니, 왜냐면 배가 한번 이렇게 잘 고장이 나면 그거 얼마나 수리 기간도 클 거고 수리 비용도 많이 들겠습니까? 근데 그거에 미치지 못한다면 어느 정도 그냥 그에 합당하는 금액을 주고 잘 만든 배를 타서 잔고장 없이 잘 타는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우리나라 배들이 다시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뭐 장이 조금 이렇게 약간 하락을 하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장의 영향도 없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청신호는 들어와 있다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기사 보시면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14,500 TEU급, TEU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초대형 컨테이너선의 시운전 모습이다라고 이야기가 돼 있죠. 근데 제목이 뭐예요? 뒷심 한국 중제치고 3년 연속 1위. 네. 이거 계속해서 좀 신경 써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2021년 해운조선업 전망 보고서에서 세계 신조선 수주가 환경 규제, 특히 온실가스 배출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수요인 만큼 효율성과 성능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 국내 조선업의 수주 역시 호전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고 하죠. 그렇지만 제가 내재된 그 위험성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배를 건조하는 건 2천억. 2천억이 사실 엄청 큰 금액 같지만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업 기준으로 보면, 왜냐면 배 만드는데 2, 3년이 걸리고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요. 또 뜯었다 또 뭐 넣고 또 다시 붙이고 또 뜯었다가 뭐 넣고 이런 일이 많다고 해요. 현직자에게 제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대금 지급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지금 그 수주가 들어오는 건 정말 청신호긴 한데 저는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한 주황색 정도라고 이야기하고 싶거든요. 그 이유가 영업이익률이 문제예요. 영업이익률. 이게 2천억, 뭐 3천억, 1조를 해도 많이 남아야 되거든요. 수익 구조가 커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그래도 1조 정도 수주하면 15% 정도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10% 그래. 10% 정도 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1,000억 정도 남아야죠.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잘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런 좀 어떤 재무구조, 일단 부채 상환이 이루어져야 될 건데 지금 부채 상환의 길은 멀고도 험할 거예요. 그런 거에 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겠지만 어쨌든 좀 계속해서 대우조선 역시 한국 조선업의 위상을 다시금 좀 세울 수 있는 2021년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2025년까지 한국을 또 빛내주는 산업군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종목 드리고 있거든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요. 여기 라이브로 반짝반짝 빛나는 배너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주고 있는 게시판이 확인이 되시죠? 최근 거 보시면요. 오늘 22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보시면 이렇게 AP투자 김용선 소장입니다. 어느덧 20만 명이 넘었습니다. 브이로그도 보실 수 있고요. 일단 장 전에는 미국 증시, 전일 미국 증시 이렇게 쭉쭉쭉 이야기해드리고요. 관련해서 뭐 이슈나 특이사항, 동향 같은 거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9시부터 국제약품 현재가 11,000원 기준 매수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죠. 1차 목표가 11,400원, 손절가 10,500원으로 대응합니다. 현재 9시 1분 리노스 현재가 11,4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440원, 손절가 1,340원 대응합니다. 그리고 9시 2분엔 테고사이언스 이런 식으로 금일 무료 추천주 국제약품 1차 목표가 달성 추가 상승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 또 그림 바로바로 수익 났던 것들 그날그날 수익률 바로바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내역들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9시 5분에는 제시해드렸던 추천 매수가 대비 8.18% 상승했습니다. 8%면 어마어마하게 큰 수치죠. 국제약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리노스 같은 경우에도 야, 1차 목표가 달성 추가 상승 중이라고 이렇게 폭죽이 터지네요. 뭐 무료 추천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VIP 분들 이런 관련 내용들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내역들 다 보여드리고 있고, 물론 뭐 100% 다 오르진 않겠죠. 한두 개 빠지는 것들은 있겠습니다. 그러시지만 도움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도움 받으시고 또 수익 좀 잘 내실 수 있게 성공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